오늘은 선생님과 같이 클래스팅을 활용하는 방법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학부모님도 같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러면 구글 크롬 창을 열고요. 클래스팅을 검색창에다가 칩니다. 자, 클래스팅에 들어오면 되겠죠. 그럼 이제 로그인 하라는 화면이 나와요. 그러면 로그인을 하세요. 자, 자신의 이메일, 선생님이 알려준 이메일을 가지고 로그인을 합니다. 이렇게 하겠죠. 자, 그러면은 자, 소식이 보이고 그 다음에 클래스가 보여요. 자, 이 클래스 긍정빛깔 클래스로 들어옵니다. 자, 클래스팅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기능들인지. 소개는 이제 이 학급에 대한 내용이에요. 지금 구성원이 4명이고 글이 10개 올려져 있고 사진은 3장이다, 이런 내용이죠. 그 다음에 게시글. 자, 게시글은 주제별로 돼 있어요. 주제별로. 게시글이 하나인데 주제별로 돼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주제가 있냐면 과제라는 주제가 있고 3월에 쓰는 어떤 글의 내용이죠. 그다음에 학부모님을 위한 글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게시글은 하나이기 때문에 계속 자료가 업로드 됩니다. 그러면은 옛날에 내가 봤던 자료를 찾으려면 되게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제별로 이 게시글을 분류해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과제를 해야 된다고 하면 이 과제로 분류된 게시글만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러닝 과제만 있죠. 그 다음에 3월에 내가 3월에 어떤 그 자료만 보겠다 하면 지금 3월이라는 주제에 나와 있는 게시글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학급 공지는 알림장 내용들을 주로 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앨범에는 정기적으로 제가 사진을 올리려고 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예. 그 다음 비밀 상담방이 있어요. 비밀 상담방. 자, 이 비밀 상담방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패스워드를 한 번 더 입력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지금 이 시간에는 러닝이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닝.
자, learning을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먼저 하나씩 알아볼게요. 자, learning에서 학습하기를 눌러요. 이게 지금 제일 첫 번째 learning이 제일 밑에 있어요. 그러면 학습하기를 누르고 그러면은 개념 확인 문제를 선생님이 냈는데, 자, 배울 내용이 있어요. 큰 수의 개념 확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선생님이 넉넉하게 줬어요. 3월 31일까지 이 과제를 해결하라는 그런 기간을 설정했고요. 과제 시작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질문을 읽고 답을 쓰면 되는데 이것은 스마트폰으로 해도 돼요. 클래스팅이 설치되어 있다면 스마트폰으로도 가능합니다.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수는 무엇입니까? 자, 만이죠, 만. 이렇게. 그 다음에 맞았으면 답을 썼으면 화살표를 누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만의 자리 숫자는 무엇입니까? 자, 과제를 다 풀었으면 지금 15문제 정도 이제 과제를 풀었는데 이제 수정하기를 누르면 주의할 게 처음부터 다시 문제를 다시 풀어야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수정하기를 누르지 말고 정말 내가 처음부터 다시 풀고 싶다 그러면 수정하기를 누르고 다 풀었으면 제출하기를 누릅니다. 자, 제출하기를 누르는데 자신의 점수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개념 확인이 끝났으면 이제 실력업 문제, 지금 개념 확인 문제를 했다면 이제 실력업 문제를 학습하기를 누르고 그 다음에 사회도 학습하기를 누르면 됩니다. 사회 눌러볼까요? 네. 자, 사회 지역의 위치와 특성 대한 부분이고 이것도 동일하게 3월 31일까지 하는 거예요. 과제 시작을 누르겠습니다. 자, 본문은 문제가 아니에요. 자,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 고장의 중심지. 그러면은 고장의 중심지에는 군청이나 구청이나, 자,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뭐 시청도 있고 구청도 있죠. 버스터미널, 시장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이렇게 하면서 공부하는 겁니다. 그 다음 여가를 보내고 문화예술을 즐기기 위해서 많이 이용하는 중심지의 시설은 공연장이죠. 마지막으로 영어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울 내용은, 예, 영어는 이제 What do you like doing? 이라는 내용이네요. 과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Wordmaster.
큰 소리로 단어를 읽어보세요.
Repeat the dialogue. First, listen carefully.
예, dialogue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 해석도 있고요.
이제 대화문을 들려줄 거예요.
네.
잘 들어보세요.
자, 이거 넘어가겠습니다.
Let's chant.
Chant도 있네요. 아, 예, 좋습니다.
먼저 chant를
자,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 이제 딱 보면 다음이 나오는데 선생님은 이제 painting, 그러니까 몇 번이에요? 1번.
자, 그러면 제출하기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자기가 푼 문제의 정답이 무엇인지 알 수 있고 얼만큼 맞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선생님이 지금까지 클래스팅을 어떻게 활용하고 특별히 클래스팅 과제를 어떻게 활용하는 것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